종려야, 너 얼굴 어디 갔어? 종려야! 너 얼굴 어디 갔어? 맞아, 그래서 나도 그 책을 찾고 싶은 거야. 우리 심연교단? 우리 심연교단? 또? 많이 얘기했는데 소감이 겨우 그거야? 우리 심연교단이라고 했는데 그거밖에 느껴지는 게 없어? <laughs> 내가 치가 떨리기 싫거나 패고 싶다는 생각 안 들어. 들어! 들어! 손 들어! 문헌을 번역하고 있는 건 맞아. 학자인 것도 사실이야. 게다가 불원소의 괴물로 변해버렸고. 불원소의 괴물로 변했다고? 너희들은 우리, 우리 독경사를 봉독자라고 부르잖아! <laughs> 우리 독경사. <laughs> 야, 깨버리자. 영원히 빛나. 후, 너희를 얕본 건 아니지만 사무원 역시 용서의 상대가 안 되네. 이게 사무원? 야, 사무원 피지컬이 <laughs> 와, 떡대가 오시네 사무원이. 이게 사무원. 흠, 이 사람은 뭘 하려고 허브, 양배추, 쇠고기, 짐승고기를 이렇게 <laughs> 많이 갖고 있는 거지? <laughs> 야, 자식이 이거 여행하다 보면 이거 필요한 거야. 네가 어 음식 맛을 알아. <laughs> 야, 이거 케이아 대사에서 봤는데. <laughs> 이거 케이아 대사에서 봤는데. <laughs> 저 녀석 갑자기 이간질이네. 페이몬은 날 배신하지 않아. 배신할 일이 없어? 너무 백 퍼센트인 거 아니야? 이거 flag잖아 이거. 날 절대 배신할 일이 없어 이러면 배신한다는 거 아니야? 됐어. 시간은 충분히 끈 거 같으니까 이만 가볼게. 나중에 또 만나게 될 거야. 십이 층에서. <laughs> 십이 층에서 만나게 될 거야. <laughs> 나선에서 만나자고. <laughs> 아, 이게 웃겨.